점점 더 얽히고설킨 출생의 비밀과 새로운 인물들의 등장까지.
아이들은 서동주, 서연주 남매입니다. 앞에 아이를 안고 있는 여자는 룸사롱 아이리스 주방에서 일하다가 서동주가 초등학교 1학년 때 죽은 엄마 고유진. 그 옆에 남자는 서동주.
이번 화도 정말 흥미진진할 것 같아요. 자, 모두 궁금한 성현의 출생의 비밀을 알아가 볼게요. 성현의 어린 시절을 아는 어른이라고 등장인물에 소개되어 있는 성보연은 성현과 어떤 인연을 가지고 있을까요? 그녀가 성현과 함께 찍은 사진을 소중히 간직하고 있는 걸 보면 두 사람 사이에는 깊은 인연이 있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쩌면 성현의 친엄마 경원과 성보연이 친한 언니, 동생 사이였을지도 모릅니다. 한편 동주는 자신의 부모에 대한 진실을 찾기 위해 피마담을 찾아갑니다. 피마담은 성현이 입양된 것이 아니라 걸어서 아네스 수녀의 엄마인 고유진에게 왔다고 말하며 성현을 안고 있는 사진 속 남자가 성현의 아버지일 것이라고 추측하는데요. 하지만 성현의 출생의 비밀은 더욱 복잡하게 얽혀 있습니다. 천천히 한번 살펴볼까요? 동주의 사이다 복수를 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성현의 친엄마 경원은 여순호, 허일도, 차덕희, 강선과 대학 친구였고 강선의 농원 취업을 기념하여 함께 사진을 찍었다고 해요. 성현은 과거에 큰 충격으로 기억을 잃었지만 대산의 배지를 유난히 좋아했던 기억은 남아있었죠. 성현이 사고 날 때와 같은 옷을 입고 있는 모습으로 유추해보면 농원에서 사진을 찍은 날이 사고가 난 날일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염장선의 집에서 입었던 옷도 같은 옷으로 보아 모두 같은 날 벌어진 일일 수도 있겠네요. 동주는 아네스 수녀의 죽음을 알리기 위해 이수평 교수를 찾아갔지만 그를 만나지 못하고 대신 이수평의 친구인 염장선의 동생 염치선을 만나게 됩니다. 이 자리에서 동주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됩니다. 자신이 알고 있던 아버지가 이수평이 아니었으며 심지어 고유진도 친엄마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엄마라고 믿었던 고유진이 이수평 교수에게 성현을 입양했다는 이야기를 전해 들으며 자신의 뿌리에 대한 혼란이 더욱 깊어집니다. 어린 성현은 염치선의 형 염장선의 집에도 머물렀던 적이 있었고 럭비부 일만 아니면 희철과 잘 지냈을 거라는 염치선의 말로 보아 어린 시절 어쩌면 염장선의 집에서 성현과 희철은 함께 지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성보연은 성현을 다시 만나고 싶어 할 만큼 그에게 많은 애정을 쏟았던 것 같습니다. 농원에서 사진을 찍을 당시 여순호와 경원은 친구 이상의 관계는 아닌 듯 보이지만 성현이 여순호를 잘 따랐고 사진을 찍을 때 안아달라고 했을 때 차덕희의 날카롭게 변하는 눈빛은 왠지 원망과 미움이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그리고 성현이 가지고 있던 배지는 여순호가 성현에게 준 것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사진을 갖고 싶다고 한 것처럼 여순호가 하고 있던 배지를 갖고 싶다고 했을 것 같아요. 사진을 찍을 때 허일도가 한 걸음 떨어져 경원과 여순호, 성현 쪽을 떨떠름한 표정으로 바라보고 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허일도가 정말 좋아했던 사람은 경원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뇌피셜로는 허일도는 몰랐지만 성현은 경원과 허일도의 아들일 수도 있어 보입니다. 또 다른 추측으로는 추성현인 걸로 보아 같이 학생 운동을 하다 허일도에게 밀고 당해서 죽은 추씨성을 가진 운동권 학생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한편 차 회장의 아들 지선우와 그의 엄마 지영수가 대상가로 입성하고 차 회장은 지선우에게 동주에게 일을 배우라는 장면이 나옵니다. 마지막 장면에서는 염장선과 지영수가 통화를 했고 결국 두 사람이 만나게 되는데요. 염장선이 지영수와 지선우를 두 번째 카드로 갖고 있을 것 같은데요. 참고 참았던 감추었던 욕망이 살아난 지영수, 대상가를 차지하기 위해 오래전부터 염장선과의 거래가 있지는 않았을까요? 이 만남이 어떤 비밀을 드러낼지 궁금증을 자아냅니다. 그리고 공비서와 차덕희가 성현을 없애려 했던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요? 11화에서는 이러한 미스터리들이 하나씩 풀릴 것으로 기대됩니다.